네, 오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잠시 후에 회향식으로 오늘의 팔재계 대법회를 행사를 마무리하기 위해 에, 우선 마무리 전에 간단한 공지사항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진 촬영은 제주 지역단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충북단 주차 봉사 요원께서는 제주단 단체 버스를 금강문 앞에 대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회향식이 끝나면 기념사진 촬영을 제일 먼저 제주 지역단부터 하겠습니다. 제주 지역단은 촬영이 끝나면 바로 버스에 탑승해 주셔서 내려가시는 비행기 시간 늦지 않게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단별 그 단체 기념사진 촬영은 우리 포교원장 스님과 포교사단장님과 사단장님의 회향사가 끝나면은 위 주차장에 대기 중인 버스가 빠져나오는 순서대로 지역별 촬영 순서를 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사단 제십팔 회 팔재계 수계 대법회 및 포교원 정기연수 회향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범해 포교원장 스님의 회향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포교원장 스님께 삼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모두 앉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자기 자신을 이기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포교사단께서 이렇게 전국에서 모여서 어, 함께 팔재계를 하시고 또 금강경을 독송하시는 모습을 보고 참으로 이렇게 우리 포교사단을 잘 이끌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욱 간절하게 와, 마음에 와닿습니다. 어, 팔재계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열쇠를 우리가 하나를 장만한 것과 같습니다. 열쇠와 자물쇠가 딱 맞아듯이 여러분께서 오늘 팔재계를 통해서 열쇠를, 마음의 열쇠를 얻으신 것으로 생각이 되고 또한 그렇게 믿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으시죠? 오늘 법주사 주지스님께서 이렇게 나와 계시고 또 오늘 자리를 제공해 주신 법주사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특히 주지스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팔재계를 성대하게 이끌어 주신 각 지역 단장님을 비롯해서 전인 단장님, 또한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애쓰신 현재 단장이신 우리 김영석 포교사단 단장님께 큰 박수를 한번 청하겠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많이 그 법주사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할아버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어, 오늘 둘러볼 생각이 있었는데 저 뒤에 많이 둘러보진 못했지만은 이 도량이 엄청 장엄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도량 속에서 우리 포교사단이 새롭게 삼 년 만에 함께 해와는 그러한 자리를 가짐으로 인해서 또한 포교 전진 대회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이 맑고 청정하게 새롭게 세상을 향해서 큰 소리를 낸다면 처음도 포교요 마지막도 포교라고 하는 그러한 큰 스님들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팔재계를 시작으로 해서 삼 년 전에도 받으셨겠지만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포교의 전법을 곳곳에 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 회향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이렇게 참여해 주신 많은 지역의 포교사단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부터 이 시간까지 우리 포교원장 스님께서 저희들을 팔재계 수계 대법회를 함께 저에게 계를 내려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와 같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우리와 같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다음은 우리 포교사단의 김영석 단장님의 회향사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 단장님께 저두 일배로 예를 올리겠습니다.
저는 회향사를 구호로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선창하시면 대중들께서는 후창하여 주시는데, 제가 선창으로 팔재계 하면 법주사 하십시오. 오늘 승가 법주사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포교, 포교사단 하면 누굴 하셔야 되죠? 범해 스님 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총재 포교원장 스님이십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포교사 하면 전법가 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뭐 하셔야 되겠어요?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지르셔야 됩니다. 자, 연습 안 하셔도 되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한번 일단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재계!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끝까지 하겠습니다. 팔재계! 포교사단! 포교사! 감사합니다. 박수!
자, 우리 오천여 포교사단의 불출주야 이 행사를 위해서 이번에 행-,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김영석 단장님께 우리와 같은 박수 부탁합시다. 다시 한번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호서 제일의 가람인 이 법주사에서 저희는 뜻깊은 발재기보다도 저희들에게 큰 자리를 베풀어 주시고 어, 법을 내려주시고 이렇게 훌륭한 도량을 저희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신 제오 교구 법주사 주지스님을 모시고 인사를 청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셔서 우리 저두일배로 예를 올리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장엄함을 보았습니다. 대한불교가 미래가 밝은 빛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대가 크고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법주사 주지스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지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포교 사단장님 잠시 좀 앞으로 나와 주시죠. 네, 오늘 팔재계 수계 법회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포교원이 주최하고 포교사단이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오늘 행사가 원만하게 해양하기까지에는 우리 김명동 충북지역단장님과 우리 충북지역 단원님들의 아낌없는 협조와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였습니다. 행사 준비하면서 가장 바쁘게 움직이고 본단 집행부와 원활히 협력을 해서 여법하게 오늘의 행사를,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충북지역단의 김명동 단장님께 격려금을 지급하고자 합니다. 우리 김명동 충북지역 단장님 앞으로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김영석 포교 단장님께서 격려금을 김명동 충북 지역 단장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오늘 이 행사는 우리 포교사들의 축제 날입니다. 큰 박수와 환호로 축하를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회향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법주사 팔재계 수계 대법회를 성종, 성공적으로 원만하게 성취할 수 있도록 우리 원장, 포교원장 큰 스님을 비롯한 부장스님, 국장스님, 모든 스님들과 또 우리 포교사단의 김영석 단장님을 비롯한 우리 배동학 수석 단장님, 전국의 십삼 개 지역 단장님, 그리고 모든 임원님들이 일심동체가 돼서 오늘 이렇게 여법하게 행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그 크신 노고를 치하고 자신을 칭찬하는 우리와 같은 복수로서 격려합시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에, 그리고 오늘 이 행사가 끝나게 되면은 에, 여, 에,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오늘 그 사진 촬영의 그 순서를 잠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촬영, 어, 사진 촬영은 에, 제일 먼저 전체 사진을 한번 찍습니다. 우리 서울지역단, 제주지역단 함께 우리 그 포교 원장 스님 외 전 모든 분 단장님들을 모시고 사진을 촬영을 하고, 그 다음 제주 지역단, 강원 지역단, 경북 지역단, 부산 지역단, 대구 지역단, 대전 충남 지역단, 울산 지역단, 광주 전남 지역단, 경남 지역단, 서울 지역단, 전북 지역단, 경기 인천 지역단, 충북 지역단 이런 순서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할 때 함께 우리 포교원장 스님 모시고 부장 스님 모시고 다 이렇게 함께 지역 특성에 맞게 스님들을 모시고 함께 촬영에 임하겠습니다. 그, 그렇게 널리 아시고 조금 늦더라도 여러분들 질서를 끝까지 잘 하셔서 오늘 행사가 마무리되게 적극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영상에 맞추어서 사홍서원으로 오늘의 팔재계 대법회를 회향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불기 천오백육십육 년 제십팔 회 포교사단 팔재계 수계 실천 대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 큰 스님과 부장스님 모든 스님들이 앞에 퇴장할 때까지 힘찬 박수로 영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